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테리 보더 먹고 즐기고 사랑하라 전시의 브이알 도슨트로 소개해드릴 미술전시 해설가 도슨트 한희준입니다. 테리 보더는 작업을 할 때 있어서 그 사물의 특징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특징을 살리기 위해 매일 최소한 하루에 한 작품씩 철사를 구부리며 작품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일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사물들이 테리 보더의 손을 거치면 어떻게 변화했을까요? 정말 보기만 해도 미소 지어지고 너무 재밌는 작품들이 많은데요. 그럼 저와 함께 전시장으로 이동해서 직접 작품을 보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만나볼 작품은 토스터기 안에서 두 토스터가 건배를 하고 있는 사랑의 건배라는 작품입니다. 토스터기 안에서 이 노릇노릇한 토스터들이 건배를 하고 있다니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런데 사실 이 작품은 작품의 원 영어 제목을 꼭 함께 봐야 합니다. 테리 보더는 종종 작품의 제목을 통해 저에게 웃음을 선사하기도 하는데요. 이 작품의 영어 제목은 어, 발음을 좀 잘 들으셔야 돼요. Toast Toasting in a Toaster. 되게 어렵죠? 네, 여러분 영단어 토스터의 두 가지 뜻 알고 계신가요? 네, 토스트는 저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구운 빵이라는 뜻과 함께 건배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작품을 보시면 토스터기 속에서 구운 빵들, 이 토스터가 건배, toasting 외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테리 보더는 작품의 제목을 통해서도 꼭 자신의 센스를 발휘하고 있기 때문에 전시장 내에서 이 작품의 제목과 작품 꼭 같이 한번 비교해 보시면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테리 보더는 원래 광고 사진가였는데요. 이 광고 일을 하면서 광고주들의 영향을 많이 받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영향을 너무 많이 받다 보니 이제는 그냥 내가 하고 싶고 즐거운 일을 하고 싶다라는 고민 끝에 벤트 아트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일상의 사물들의 작은 아이디어를 덧대서 특별한 작품으로 만들어냈다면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예술 작품들을 패러디한 작품도 많이 만나볼 수 있는데요. 저와 함께 전시장에서 작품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작품은 보시면 어떤 화가가 떠오르지 않으신가요? 바로 해바라기를 사랑한 빈센트 반 고흐가 떠오릅니다. 테리 보더는 실제로 빈센트 반 고흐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매년 여름이 되면 테리 보더와 그의 아내 주디 보더는 집 앞마당에 해바라기 씨를 뿌리고 그 꽃을 길렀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테리 보더는 다양한 예술 작품의 영감을 받고 그걸 패러디한 작품으로도 많이 선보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전시장 내에서도 예술 작품, 화가 외에도 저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영화를 패러디한 작품도 있기 때문에 자유관람 하시면서 어떤 영화를 작품이 담고 있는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국을 대표하는 오브제, 라면이 등장하죠. 저희 너무나 익숙하게 먹고 있는 라면인데 테리 보더는 이번에 미술관에서 보내준 라면을 처음 끓여 먹는 과정에서 이번 작품의 아이디어가 떠올랐다고 합니다. 라면을 끓이고 있는데 이 라면 면 사리가 뗏목처럼 보였던 건데요. 물이 점점 끓으면서 뗏목은 가라앉고 그 위에 반숙 계란 반쪽은 서로 슬프게 안녕, 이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 작품의 제작 과정을 담은 메이킹 영상도 전시장 내에서 함께 상영 중이라고 하니까요. 이 메이킹 영상을 함께 감상하시면 테리 보더가 어떻게 작업을 하고 있는지 그 생생함도 조금 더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번 전시에서 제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작품인데요. 너무 늦은 만남이라는 작품입니다. 어, 이 작품은 굉장히 직관적인 작품이어서 여러분 먼저 작품을 보시겠어요? 뭔가 너무 재밌으면서도 너무 슬프지 않나요? 어, 심지어 자세히 보시면 아기 달걀의 손에는 편지가 들려있는데 거기에 맘 그리고 하트라고 적혀 있습니다. 엄마를 찾아갔는데 이미 통닭이 돼버린 모습을 봐버린 아기 달걀의 모습인데요. 그래서 그런가 이 달걀의 뒷모습에서는 망연자실한 슬픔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테리 보더의 작품 중 일부를 함께 감상하셨는데요. 테리 보더 작품의 특징 중 한 가지는 캐릭터를 묘사할 때 있어서 그 표정은 구체적으로 묘사하지 않고 오히려 이 캐릭터의 몸짓이나 주변 배경을 통해 감정을 효과적으로 전달한다는 데 있습니다. 테리 보더는 이렇게 작품을 제작함으로써 보는 우리가 훨씬 더 다양하게 해석하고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요. 그리고 동시에 이번 전시를 보러 오는 많은 분들이 저희 전시의 제목처럼 먹고 즐기고 사랑하라. 바쁜 일상 속에서 즐겁게 이 시간을 보내다 가시길 바랬다고 합니다. 네, 사소한 사물에도 재미있는 아이디어를 통해 특별한 작품으로 제작했던 이 테리 보더의 작품을 보며 여러분의 일상에도 조금 특별한 순간으로 바꿔나가는 시간을 이번 전시가 선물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술전시 해설가 도슨트 한희준이었습니다.